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욕 초대 한국문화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은혜 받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 다 준비하셨나요? 예, 성경 다 준비하셨죠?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 은혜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이에요. Today's given word is Exodus chapter 3 verse 11 through 15. 자, 우리 다 같이 성경 먼저 잘 꺼내서 출애굽기, 창세기 처음 창세기부터 그 다음이 출애굽기예요. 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이렇게 있는데, 자, 오늘은 두 번째 북 출애굽기예요. Exodus. Exodus chapter 3 verse 11 through 15. 자, 4절에 있는 말씀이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절의 말씀이지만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하면서 읽어보면 좋겠어요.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영어 먼저 읽고 그다음에 한국말로 또 다시 따라서 읽겠습니다. But Moses said to God, "Who am I that I should go to the Pharaoh and bring the Israelites out of Egypt?" And God said, "I will be with you, and this will be the sign to you that it is I who have sent you. When you have brought the people out of Egypt, you will worship God on this mountain." Moses said to God, "Suppose I go to Israelites and say to them, 'The God of your fathers has sent me to you,' and they ask me, 'What is his name?' Then what shall I tell them?" God said to Moses, "I am who I am. This is what you are say to the Israelites. I am have sent me to you. God also said to Moses, "Say to the Israelites, the Lord, the God of your fathers, the God of Abraham, the God of Isaac, and the God of Jacob, has sent me to you. This is my name forever, the name you shall call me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자, 여러분, 한국말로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자, 여러분, 성경을 영어하고 한국말로 읽었는데 조금 긴 구절이지요. 자, 그렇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또 모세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입었을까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같이 은혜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모세가 태어날 때는 굉장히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어려운 시기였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나 번성했어요. 너무 많았어요, 인구가. 애굽에 있는 군사보다 민족들보다 더 많은 사람이 이스라엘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더 많이 많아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애굽의 왕이 남자로 태어나면 죽이고 여자로 태어나면 살려두라 그랬어요. 근데 모세가 남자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은 태어나면 숨겨야 됐어요. 부모들이 몰래 몰래. 근데 들켜서 죽고 또 아기가 울어서 죽고 여러 모양으로 많이 죽었어요. 근데 모세는 3개월 동안 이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모세를 키웠어요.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서 이제 광주리에다가 담아가지고 냇가로 흘려보냈어요. 그랬는데 그때 바로의 공주가 그 바구니를 보고 건졌어요. 그래서 물에서 건졌다. 그래서 이름이 모세예요. 그런데 그 모세가 하나님의 은혜로 공주의 품에서 자라고 그리고 왕자의 모습으로 성장했어요. 근데 모세가 나중에 깨달은 것이 뭐냐면 모세도 자기 자신도 이스라엘 민족 중에 하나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근데 그러던 중에 이스라엘 민족이 서로 싸우고 또 애굽 사람끼리 싸우는 와중에 모세가 그들의 심판관처럼 행동을 함으로 인해서 같은 민족이 모세를 신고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모세가 들킬까 봐 이제 애굽을 도망쳐 나오는 거예요. 광야를 통해서 시내산이라는 먼 곳에 도착을 해서 양을 키우는 목자의 모습으로 40년 동안 생활을 해요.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요. 어떤 은혜냐면 산을 보니까 산에 불이 났는데 글쎄 그 불이 꺼지지가 않아요. 근데 그 불이 어떤 불이냐면 가시떨기나무라고 그러는데 그 가시떨기나무에서 불이 막 피어오르는데 나무는 타지 않는데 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하다. 그래서 앞으로 갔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야 신을 벗어라 그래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신을 벗고 하나님이 모세를 애굽으로 다시 보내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요. 근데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물어요. 그 물으는 하나님께 여쭙는 그 모습을 그림을 통해서 우리 다 같이 은혜 받기로 하겠습니다. 그때부터 모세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그전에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지만 이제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성장하면서 하나님을 잘 모를 때에는 쓰임을 받는 것이 어떤 것인지 잘 몰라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성장을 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꼭 사용하시는 그런 자녀가 되기를 원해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꼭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귀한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그림을 보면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성경 보면서 모세의 태어난 거 봤잖아요. 3개월 동안 부모 밑에 자랐다고, 그 다음에 3개월 후에는 냇가로 떠내려 보냈다고 봐요. 여기 보세요. 이거는 바로 공주예요. 그리고 이거는 모세예요.
얼굴 좀 보세요. 굉장히 굉장히 어떻게 해요? 잘생겼죠? 자, 여기 언니, 누나가 이렇게 숨어서 보고 있어요. 여기는 광주리에 이렇게 담겨서 모세가 물가로 떠내려가는데 이렇게 모세를 건져냈어요. 자, 이런 모습을 하고 모세는 바로의 궁에서 성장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성장하고 나서 청년이 됐을 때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민족인 줄을 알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서 애굽에서 도망쳐 나왔죠. 도망쳐 나오면서 광야 생활에서 이제 시내산에서 양을 키우는 목자로 자랐어요. 그러다가 뭘 봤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랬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서 이렇게 불이 이렇게 막 붙어 있어요. 어떤 불이에요? 가시떨기 나무라는 나무가 있는데 이렇게 불이 막 붙어 있는데 어때요? 타지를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신기하다. 그러면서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God spoke to Moses from the burning bush 이렇게 돼 있어요. 자, burning bush를 봤는데 글쎄 나무는 안 타고 불만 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모세가 신을 벗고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너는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내라. 그러니까 모세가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모세는 애굽에서 도망쳐 나왔잖아요. 근데 어떻게 애굽으로 다시 가겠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해요? 저는 애굽에서 도망쳐 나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성경 말씀이 여기 있어요. 엑소더스 3장 11절에 보면 But Moses says to God, Who am I that I should go to Pharaoh bring the Israelites of Egypt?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냅니까? 어우, 너무 힘들어요. 그거는 저한테 그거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하고 하나님한테 막 매달렸어요. 안 돼요. 저 다른 사람을 보내주세요. 그리고서 다시 한번 이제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서 또 얘기했어요. 자, 여기 어떤 말씀이 있는지 또 한번 볼까요? 자, 뒤에 말씀이 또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자, 엑소더스 3장 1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God says to Moses, I am who I am. This is what you are to say to Israelites.
I am has sent me to you 이렇게 했어요. 내가 너를 보낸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내가 누군지 아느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많이 물었잖아요. 제가 누군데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렇게 말을 합니까? 그리고 나를 보낸 사람이 누구라고 말하면 됩니까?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보냈다 하라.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애굽을 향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하려고 막 이제 떠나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왔어요. 애굽에 왔어요. 애굽에 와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내는 그런 장면이에요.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어디를 건너갔을까요? 네, 홍해를 건너갔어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바닷물이 옆에 이렇게 있는데 모세가 무엇을 들었어요? 지팡이를 들었어요. 지팡이를 들고서 홍해를 쫙 가리키니까 홍해 바다가 쫙 갈라져서 마른 땅처럼 모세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홍해를 다 건너갔어요. 여러분들도 성장하면서 여러분들도 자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어떻게 이게 가능해요, 여러분? 홍해가 물이 쫙 갈라지는 은혜를 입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성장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불가능한 것, impossible한 것을 possible하게 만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도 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할 수 있다라고 믿으면 돼요. 그리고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믿는 그런 어린이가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모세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그의 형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길을 건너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은혜를 입게 됐어요. 자, 여러분들도 리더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장소로 인도하는 사람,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생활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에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하고 여러분들이 먼저 보여주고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도와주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아, 너는 참 나의 자녀야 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자, 오늘 말씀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깝게 대해야 돼요. 늘 우리 주변에, 우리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불가능한 일, impossible한 일을 possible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고 걸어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것 감사함으로 받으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기를 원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자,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대대로 우리에게 불려질 이름이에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겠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또 뭐라 그러셨어요? This is my name forever, the name you shall call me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This is my name forever. 하나님의 불리실 영원한 이름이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고 굳게 믿음을 지켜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 같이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눈 같이 감고, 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모세와 같은 삶을 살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리더가 되어서 리더가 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인도함을 줄 수 있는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부모의 말씀을 잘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겨서 하나님께 꼭 쓰임받는 귀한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